Go, then I'll be so lonely. If you're leaving, baby, let me down slowly. Let me down.
안녕하세요. 이카루세스입니다. 날이 점점 쌀쌀해지고 어느덧 가을을 지나 계절은 겨울을 향해 한 발자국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감기들 조심하시고 이제 겨우 두 달밖에 안 남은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 10월 11일 강서구 구청장 재보궐선거에서 대참패를 한 국민의힘 정당의 4분 5일과 너무나 뻔뻔한 대통령의 두 얼굴에 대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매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정치 문제나 시사 문제만 집중적으로 다루는 유튜브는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생활과 주변 시사 문제를 다루고 싶어서 운영하는 채널이라 다소 중심이 없고 다양한 시사 문제를 다루고는 있습니다. 다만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 나라가 시시각각으로 망조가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고 분통스러워서 자주 정치 문제를 다루는 시사 채널이 되어가는 것 같아 저 역시 안타깝습니다. 또한 저는 많은 재산도 없고 사업가도 아니며 그냥 보통 일개 대한민국 국민일 뿐이라서 대통령 하나 분탕을 친다고 해서 딱히 손해를 볼, 그리고 압수수색을 당할 만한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안 보는 데서는 나라님 욕도 한다고 유튜브라는 제한된 공간에서 얼마든지 대통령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사설이 좀 길었습니다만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 서울 강서구 구청장 선거에서 보여준 국민들의 분노의 투표는 단순히 일개 구청장 선거가 아닌 내년 총선의 국민들의 민심을 보여주는 바로미터라 수많은 정치인들과 경제계, 언론, 국민들이 지대한 관심을 받은 게 사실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번 선거를 보면서 정말 충격을 먹은 것은 여전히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 이가 무려 40% 9만여 명이나 된다는 것에 더 놀라운 충격을 받았습니다. 강서구 구민이 약 50만여 명이라는데 그 중에 아직도 개돼지를 자처한 이가 9만 명이나 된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이 나라를 팔아먹던 친일을 하던 오염수를 들이마시던 두 눈 감고 죽어도 국짐당 윤석열 지지하는 정말로 뇌가 콘크리트 쳐진 인간들이라는 게 다시금 느껴졌습니다.
정말로 이런 이들에게 나라의 운명을 맡겼다가는 진짜 제2의 일제강점기가 와도 이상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번 강서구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진교훈 후보가 무려 17.15%라는 압도적인 표차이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강서구민 50만여 명 중 약 절반인 24만여 명이 투표에 참여했고, 이 중 약 13만 7천여 명의 구민이 진교훈 후보를 선택했고, 이는 약 56.52%라는 아주 규모가 작은 지방선거 중 거의 압도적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더욱이 너무나 황당한 것이 자신의 범법행위로 졸속이 된 구청장 선거에 다시 나온 김태우 후보는 과연 당선이 될 것이다 싶어서 나온 것인가요? 아님 이대로 죽을 수 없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이랑 같이 죽자는 묵히신 심정으로 나온 것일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국민의 마음이 곧 천심이라는 걸 여실히 보여주었고, 아니나 다를까 국민의힘은 지금 내부 분열과 사분오열로 원래도 오합지졸들 모아놓은 정당이 조만간 침몰하는 배가 되고 말 것입니다. 침몰하는 배에서 가장 먼저 뛰어내리는 것은 쥐새끼들입니다. 그동안 그깟 5년밖에 되지 않는 선출직 공무원 대통령 믿고 국민을 완전 개돼지 취급하고 아나무인 후한무치의 언행을 일삼던 국민의힘 정당은 또다시 역사 속으로 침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만드는 중에 국민의힘 임명직 의원들이 몽땅 사퇴를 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정작 최고 책임자인 김기현 대표는 끝까지 악착같이 자리 보전을 하려고 하니 정말로 웃어야 할까요? 울어야 할까요? 전쟁에 있어서 유능한 적군보다 훨씬 무서운 것이 무능한데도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아군 장군이지 않을까요? 아니, 어찌 보면 김기현 대표가 계속 아집을 가지고 용산의 허수아비 노릇을 해준다면 오히려 민주당을 도와주는 최고의 아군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은 절대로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평생 남에게 사과나 사죄를 해본 적이 없고 대가리 숙여본 적 없는 대통령이나 학력 위조, 얼굴 위조, 온통 삶 자체가 위조인 부인과 허수아비, 바람잡이, 얼굴 마담이다 하다 끝날 해당 대표나 다들 그렇게들 열심히 살기 바랍니다. 지금 분위기를 보아하니 내년 총선까지 가지 않아도 온통 국민들의 분노와 스트레스가 하늘 끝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언론 기레기들과 가짜뉴스들이 여론을 호도하고 엉터리 여론조사를 매일같이 발표하며 수많은 국민들을 속이고 눈을 가리려고 할지 몰라도 이제 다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진짜 국민들이 무서운 것입니다. 권력자나 기득권자들, 언론인들 평소에는 개처럼 짓밟히고 발에 채이고 몽둥이질을 당하더라도 일단 먹고 살기 바빠서 꾹꾹 참고 있는 국민들이 그 한계점을 넘었으면 이제 그 정권은 끝장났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가장 평범하고 가장 소시민이며 가장 어리석어 보이는 국민들이 정말로 분노하고 화를 낸다면 이제 권력자들과 기득권자들 등등은 정말로 다들 몸을 사려야 할 것입니다. 이제 겨우 첫 발을 뗐습니다. 국민들의 저항이라고 해봤자 투표밖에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역대급 무능과 무식, 무지한 자를 대통령으로 뽑아서 이토록 참담함을, 이토록 국경 무너짐을, 이토록 경제가 무너지는 것을 겪었으니 두 번 다시 저런 인사를 대통령을 뽑으면 안 된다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또한 이참에 권력의 개가 되어버린 검찰도 해체를 시켜 기소청으로 바꾸고 오로지 범법자들 기소만 할 수 있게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누가 대통령이 되든 두 번 다시 검찰을 개처럼 부리고 법무부 장관을 자기 똘마니로 만들어서 조폭처럼 양아치처럼 오로지 자기 정적 하나 죽이는데 올인을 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려 70명의 검사가 오로지 한 명을 잡아넣기 위해 권력의 개가 되어 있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슬프기까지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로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놈이 그놈이다, 뽑아봤자 똑같은 놈이다 등등의 무책임한 언사는 자신의 앞날, 국가의 미래, 대한민국의 앞날을 헌신짝처럼 던져버리는 무지몽매한 행동입니다. 앞으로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 대통령을 뽑는 대선이 곧 다가옵니다. 우리 국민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의사표현, 절대로 투표하는 날은 반드시 투표를 합시다. 또한 지금이라도 잘못된 것은 고쳐 바로잡아야 합니다. 비상식이 상식처럼 우리 생활을 더 이상 망가뜨리기 전에 여기서 그만 수습을 해야 합니다. 저는 강력히 주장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하야를 해야 하며 재판을 받고 법의 준엄한 심판을 받아야 하며 그 부인 또한 법의 심판을 받아 그 죄의 대가를 받아야 하며 대통령 주위에 있으면서 온갖 폐악을 부리던 무리들도 몽땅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제2의 대통령 탄핵이 벌어질 것인가? 이제부터 저는 이것이 가장 초미의 관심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이카루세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You leave, just let me lose interest. You won't find no better than this. I swear, girl, if you leave.